안녕하세요. 육급 공무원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간이기안문을 쓰는 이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간이기안문과 일반기안문이 무엇인지 살펴보겠습니다. 행정효율과 협업 촉진에 관한 규정 시행규칙 제삼 조 일 항 영 제팔 조 제이 항에 따른 기안문은 별지 제일 호 서식이나 별지 제이 호 서식에 따라 작성한다. 좌측이 별지 일 호 서식, 우측이 별지 이 호 서식입니다. 별지 일 호 서식 같은 경우는 상단에 행정기관명과 수신란이 있고, 별지 이 호 서식 같은 경우는 상단에 결재란이 있습니다. 자, 다시 행정효율과 협업촉진에 관한 규정 시행규칙으로 돌아와서 이 항, 제일 항에도 불구하고 대통령 또는 국무총리의 결재를 받아야 하는 문서의 기한은 별지 제삼 호 서식이나 별지 제사 호 서식에 따른 기안문으로 하되 특별한 결재 절차에 사용하는 기안문은 따로 정하여 사용할 수 있다. 별지 삼 호 서식과 별지 사 호 서식도 살펴보겠습니다. 별지 삼 호 서식을 보시면 상단에 행정기관명 그리고 수신, 별지 사 호 서식을 보시면 우측 상단에 결재란이 있습니다. 앞에서 봤던 별지 일 호, 이 호 서식과 비슷하죠? 자, 다시 시행규칙으로 돌아오면 별지 일 호, 이 호, 삼 호, 사 호 서식이라고 했지 일반 기안문이나 간이 기안문이란 말은 찾아볼 수 없습니다. 그럼 어디서 나올까요? 이천이십 행정업무 운영 실무를 보시면 기안문 서식은 다음과 같다. 일반 기안문 별지 제일 호 서식, 그리고 간이 기안문 별지 제이 호 서식. 바로 여기서 일반 기안문과 간이 기안문이란 말이 나옵니다. 별지 일 호 서식은 일반 기안문, 별지 이 호 서식은 간이 기안문. 자, 어떻게 생긴 서식이었죠? 한번 다시 볼까요? 이게 별지 일 호 서식이죠. 이게 일반 기안문, 별지 이 호 서식은 간이 기안문입니다. 일반 기안문은 상단에 행정기관명이 있고 그 밑에 수신처가 있습니다. 간이 기안문은 우측 상단에 결재란이 있습니다. 자, 차이점 아시겠죠?
행정 업무 운영 실무 외에도 행정 업무 운영 편람에도 간이기안문과 일반기안문이 언급됩니다. 기안의 종류, 기안문 서식은 일반기안문 그리고 간이기안문 두 가지가 있다. 자, 보시면 일반기안문은 역시 상단에 행정기관명, 아래 수신처, 간이기안문은 우측 상단에 결재란. 용어를 정리하면 별지 일 호 서식은 일반기안문, 별지 이 호 서식은 간이기안문입니다. 그런데 온나라 시스템에서는 일반기안문은 표준기안문으로 되어 있고 간이기안문은 간이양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간이양식 이 인 결재, 간이양식 삼 인 결재 이런 식으로 온나라 시스템에 등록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간이기안문과 일반기안문이 무엇인지 살펴보았습니다. 그럼 언제 간이기안문을 쓰고 언제 일반기안문을 쓸까요? 행정업무 운영 실무로 돌아와서 보시면 일반기안문, 내부 결제 문서, 대내 문서, 대외 문서, 수신자와 발신자 명의가 같은 문서 등 모든 문서에 사용한다. 간이기안문, 보고서, 계획서, 검토서 등 내부 결제 문서에만 사용하며 시행문으로 변환하여 시행할 수 없다. 여기서 의문점이 생깁니다. 일반 기안문 역시 내부 결제 문서에 쓸 수 있습니다. 일반 기안문은 내부 결제 문서를 포함하여 모든 문서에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굳이 간이기안문을 쓸 필요가 없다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저는 행정 효율과 협업 촉진에 관한 규정에서 모든 문서에서 쓸 수 있는 일반 기안문이 있음에도 별도로 제한적 용도로 사용이 가능한 간이기안문을 만든 것은 이 용도, 보고서, 계획서, 검토서에 한해서는 간이기안문을 쓰는 것이 행정의 효율이 높다고 판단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보고서, 계획서, 검토서 이 문구는 이 행정효율과 협업 촉진에 관한 규정 시행규칙 삼 항 보고서, 계획서, 검토서, 여기서도 문구가 나오죠. 한 가지 사례를 살펴보겠습니다. 출장 결과 보고서를 작성하는데 보통은 기관장한테 결재를 받는 간이 양식 삼 인 결재를 쓴다고 해봅시다. 그런데 어느 날 기관장이 부재하여 대결을 받아야 합니다. 저번 시간에 살펴봤듯이 행정효율과 협업 촉진에 관한 규정 시행규칙 사 항을 보시면 제이 항과 제삼 항의 경우에는 서명 또는 전결 표시를 하지 아니하는 사람의 서명란은 만들지 아니한다. 즉 다시 돌아와서 보시면 기관장이 부재하기 때문에 대결을 받아야 되는데 여기 대결을 받으면 이 서명란은 지워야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럴 때는 삼 인 결재가 아니고 이 인 결재를 받아야 됩니다. 간이 기안문은 이런 번거로움이 있습니다. 그런데 일반 기안문을 보시면 이런 결재칸이 없, 결재란이 없기 때문에 이 인 결재, 삼 인 결재, 사 인 결재 이렇게 변경할 번거로움이 없죠. 그렇다고 해서, 그렇다고 해서 출장 결과 보고서를 간이 기안문이 아닌 일반 기안문에 작성하라고 지시한다면 그게 바람직한 일일까요? 문서를 작성하는 사람은 편할 수 있으나 보는 사람 입장에서는 위에 행정기관명이 있으면 이게 시행문인가 라는 생각부터 듭니다. 그 밑에 수신자가 내부 결재라고 써져 있는 것을 보고서야 아, 시행문은 아니구나 라고 알게 되죠. 그에 반해 간이 기안문은 보자마자 한눈에 내부 결재임을 알 수 있습니다. 정리하면 보고서, 계획서, 검토서에는 간이 기안문을 사용하는 것이 행정효율이 높다. 오늘 하루도 고생하셨습니다.